진도씨 뭐 하는 거예요?
탕탕탕탕탕탕탕탕 탕후루 탕탕탕탕탕탕탕탕.
아우, 그만해요. 그만해! 딸기를 땁시다. 오케이. 따주세요. 어, 왕다발로 땄네요. 담아주세요.
닮아예.
담으라니까? 왜 다시 달아?
닮으라고.
어, 진도씨 왜 파인애플이랑 머리채 잡고 싸워요?
제가 이겼어요. 브이 아이 씨 티 오 알 와이.
어우, 적장의 머리야? 딸기를 끼워주세요. 수작업으로 좀 해요.
이거 수작업입니다.
손으로 만지작거리면 다 수작업이야?
미리 끼웠어 예.
발은 왜 끼웠어요?
끼우라면서 예.
샤인머스켓을 끼우라고! 발은 빼요!
끼웠다니까 예.
파인애플 끼우기. 왜 파인애플을 띄워주고 있어요?
남의 사과를 한 입 먹으면 그럼 안 돼 예.
음, 파인애플? 야! 개빙이 뭐야? 자기소개예요? 어머, 좋아요. 설탕 잘 뿌리고 있어요.
저는 개천재입니다.
옆구리 닫혀있어! 한천가루 뿌리기.
한창가루 뿌리기.
그건 설탕이에요! 우통은 왜 깠어?
It's hot today.
아? 웍을 흔들어서 섞어요. 왜 본인을 흔들어요? 어! 왜 겨드랑이에서 불꽃놀이를 해요?
탕탕!
물엿 넣기. 어우, 간장이에요?
간장만 물렸예.
안 돼! 물 넣기. 아유, 잘해요.
피디님, 나 지금 실수하고 있지?
혹시 오줌 누고 있어요? 웍을 흔들어요. 아우, 왜 몸을 흔들어요? 흠뻑쇼 그만!
탕탕탕탕탕탕탕.
설탕 코팅하기. 아니, 왜 해돋이를 보여줘요?
저 어제 해돋이 봤어 예.
그런 건 인스타 스토리에 올려요! 자, 담그세요. 어, 담그세요. 어, 담그세요. 담그라고! 파인애플 담그기. 어머, 무슨 파인애플 케밥이에요? 설탕 코팅 잘 됐나? 탕탕 부딪히기.
탕탕.
말만 탕탕이야? 이게 왜 유행이야? 탕탕탕탕탕탕탕탕탕 탕후루.